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더 많은 이익을 안겨드릴 도리안입니다. 이번 영상은 코스트코에서 만난 4가지 신제품 모아봤습니다. 꼭 필요한 설명과 솔직한 후기 준비했으니 가볍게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비비고 김치 요리용 소스입니다. 패키지는 깔끔한 흰 배경에 비비고 시그니처 로고, 그리고 가운데 큼지막한 김치 일러스트가 인상적입니다. 굵은 영어 표기가 눈에 띄는데 K바람을 탄 해외 수출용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Spout cap이 달린 파우치형이라 그냥 바로 따라서 쓰면 되는 구조입니다. 따로 소분할 필요 없이 바로 따라서 쓸 수 있는 구조라 위생이나 보관면에서 꽤 실용적으로 보이네요. 용량은 1.3kg이에요. 가격은 11,990원, 100g당 922원 수준인데 김치국물이라고 생각하면 살짝 고민되는 가격대입니다. 그러니 뒤에 내용 꼼꼼히 보시면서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재료로 맛을 상상해보면 먼저 김치 풍미 발효물이 눈에 띕니다. 정제소금, 무, 홍고추, 배추, 결정과당의 조합인데 이거 보면 알싸한 매운맛과 시원한 국물 베이스의 김치 국물 맛이 상상되죠? 여기에 양조간장, 발효식초, 마늘 오일 분말까지 들어가서 단순히 짠맛이 치우친 게 아니라 감칠맛과 단맛을 잘 섞은 느낌으로 요리에 바로 쓰라고 만들어진 국물로 보입니다. 열량은 100g당 50kcal로 그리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트륨이 3240mg으로 하루 기준치의 162%입니다. 간이 센 편이니 요리할 때 추가적인 간은 잘 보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스 상태를 보겠습니다. 농도는 흐르는 편이라 김치 국물보다는 걸쭉해 보이고 요리 소스라고 보기엔 살짝 묽은 점도입니다. 따르면서 자연스레 향을 맡아보니 향은 초고추장 느낌이 났습니다. 새콤한 향이 확 올라오네요. 소스 맛을 직접 보면 맛은 예상대로 짠맛이 먼저 강하게 확 치고 들어옵니다. 그런 다음에 단맛과 은은한 매운맛이 따라오는데 매운 건 심하지 않아서 부담은 없었습니다. 딱 김치 국물에다가 양념장 조합 같은 맛이었어요. 그럼 이제 요리에 써봐야죠. 첫 번째는 가장 쉬운 김치찌개. 조리의 비율에 맞춰 각각 2배씩 넣었고요. 생배추를 넣는 방식이라 김치가 아니라 배추를 넣는다고? 이게 좀 약간 의아했지만 끓이고 보니 그럴듯했습니다. 완성된 국물을 맛보면 직접 소스만 맛봤을 때랑은 다르게 감칠맛은 더 살아났고 짠맛은 꽤 부드러워졌습니다. 시원하고 새콤한 국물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젓갈 듬뿍인 묵직한 남쪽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서울식의 깔끔한 김치찌개에 가까웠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맛이었습니다. 이 자신감을 얻어 바로 김치전도 해봤습니다. 김치찌개 하면서 남은 채소들을 그냥 넣고 대충 반죽해서 무쳤는데 이번에도 맛이 꽤 괜찮았습니다. 저에겐 간이 잘 맞아서 간장도 추가로 필요 없었고 배추랑 양파 덕분에 달큰하고 신선한 맛도 일반적인 김치전의 맛이 아닌 아삭함이 살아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더 고수인 여러분들이 조금만 손보시면 더 맛있고 바삭한 김치전이 가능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김치볶음밥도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파기름을 내고 여러 채소를 볶아 향을 살린 뒤 밥과 햄을 넣고 마무리로 김치 요리용 소스를 넣었습니다. 김치 맛을 국물에서 내야 하다 보니 생각보다 소스가 많이 들어가고 그 영향인지 볶음밥치고는 질척한 느낌이 조금 있었습니다.
맛은 앞에서 소개한 김치찌개나 김치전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웠습니다. 원래 김치볶음밥은 신김치에 간장, 굴소스, 기타 감칠맛 재료들을 막 조합해서 만드는 편인데 이 소스 하나만으로 그 깊은 맛까지 표현하긴 어려운 느낌이었습니다. 중간 이상은 해줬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려면 다른 조미료나 김치류를 좀 더 보완해서 조리하는 게 좋겠다는 인상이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이 소스의 강점은 저 같은 요리 초보도 실패 없이 김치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김치가 없어도 심지어 배추만 있어도 김치찌개도 되고 김치전도 되고 김치볶음밥도 되는 거죠. 간도 따로 안 맞춰도 됐습니다. 물론 밥이 들어가는 김치볶음밥은 좀 더 솜씨를 발휘해야 했어요. 짠맛은 있는 편이지만 감칠맛도 충분하고 조리하면 꽤 괜찮은 맛으로 정리되기 때문에 1인 가구나 요리 초보, 말은 안 되지만 냉장고에 김치는 없고 배추만 있는 날, 그럴 때 꺼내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간편한 한식 요리의 베이스로 쓸만한 아이템, 지금까지 비비고 김치 요리용 소스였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델리코노의 영양닭 한 마리입니다. 기운이 쉽게 떨어지는 요즘 같은 더운 여름날에 이러한 보양식 한 그릇이 반갑죠. 속을 꽉 채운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조리해 먹는 구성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따뜻한 한 끼를 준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18,990원. 외식으로 백숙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집에서 즐기기에 괜찮은 가격대입니다. 구성은 단순하지만 꽤 알찹니다. 닭 속에 찹쌀, 서리태, 밤, 대추, 인삼 같은 재료가 들어가 있고 곁들임으로는 무쌈 몇 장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국물 없이 먹는 조리식품이라 심심한 맛은 무쌈으로 잡아보라는 의도 같았습니다. 조리법은 어렵진 않지만 시간이 꽤 걸립니다. 오븐은 70분, 에어프라이어는 60분, 전기밥솥은 90분. 즉석은 아니고 여유 있을 때 준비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야겠네요. 오븐 조리 기준으로는 155도에서 70분이면 된다고 안내되어 있지만 제가 오븐으로 조리해보니 실제로는 속이 덜 익어서 다시 15분 정도 더 돌려야 했습니다. 겉면이 천으로 덮여 있다 보니 중간의 상태를 확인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70분을 기다렸는데 속이 덜 익어서 다시 조리를 해야 할 때 조금 아쉽더라고요. 조리하실 땐 시간을 넉넉하게 잡거나 온도를 좀 더 올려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맛을 볼까요? 고기는 꽤 부드럽고 촉촉한 편이었어요. 다리살, 가슴살 상관없이 뻑뻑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다만 껍질은 질긴 느낌이 있어서 씹을 때 천이 덜 벗겨졌나 싶은 식감이 들 정도였습니다. 속재료들은 각자의 향과 맛은 잘 살아있지만 고기랑 잘 어우러지기보다는 따로 노는 느낌도 좀 있었습니다. 백숙처럼 국물에 말아먹는 조리 방식이 아니다 보니 든든하고 묵직한 조화보다는 개별적으로 나뉘는 구성에 가까웠습니다. 다음에 다시 먹는다면 남은 속재료랑 가슴살을 모아서 따로 죽으로 끓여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조리 상태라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은근히 한 끼 더 챙길 수 있는 구성이 될 것 같았어요. 정리하자면 속재료를 가득 채운 닭 한 마리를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구워 먹는 스타일의 보양식. 기름지지 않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국물이 없다 보니 약간 단조롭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든든한 한 끼가 필요한 날, 무겁지 않게 보양식을 챙기고 싶은 날, 시간과 여유가 있을 때 가볍게 한 그릇 챙기기 좋은 구성입니다. 지금까지 영양닭 한 마리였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베이커리의 바나나 피칸 케이크입니다. 작년 시나몬 버전에 이어 바나나로 바꿔 등장한 새로운 구성인데요. 전체적인 형태나 포장 스타일은 익숙한 코스트코 베이커리 스타일 그대로입니다. 둥그란 림 모양이라 자르기 편하고 용기에 담아두기도 좋아 보관면에서는 저는 이 모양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포장을 벗기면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윗면의 피칸 토핑과 소보로. 이 제품에는 피칸이 11.44%, 바나나 리플잼이 6.61% 들어가 있고요. 단면상 리플잼의 티가 크게 나진 않지만 한 입 먹어보면 바나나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아쉽게도 피칸 외에는 다른 견과류는 들어있지 않아 씹는 재미가 다소 떨어지는 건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케이크답게 100g당 열량은 448kcal로 제법 높은 편이고 지방과 당류, 포화지방 수치도 꽤 있는 구성입니다. 조각으로 나눠 드실 땐 빵칼이 멈춘 그 지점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잘라주시면 몸과 마음이 조금 편해지실 겁니다. 맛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달달합니다. 소보로는 보기와 다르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질감이고 속도 폭신한 파운드 케이크처럼 부드러워 겉의 달콤함과 속의 부드러움이 한결같이 이어지는 맛입니다. 거기에 중간중간 피칸이 톡톡 씹혀 고소한 포인트를 더해주네요. 맛의 흐름은 처음엔 고소하고 달달하게 시작해 조금 지나면 바나나 향이 올라오며 마무리됩니다. 끝맛은 마치 바나나 우유처럼 익숙하고 은은한 단맛이 남아 입가심용 디저트로도 괜찮았습니다. 겉모습만 보면 은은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단맛이 꽤 강하게 느껴졌네요. 별도로 한 조각을 오븐에 180도로 10분 정도 구워봤는데요. 겉은 더 바삭해지고 속은 부드러운 조화로 맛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다만 부스러기가 더 많이 생기고 먹기 불편해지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맛 개선에 효과가 있었지만 추천하기에는 살짝 애매한 방식이네요. 정리해볼까요? 바나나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촉촉한 피칸 케이크였습니다. 단맛은 분명히 느껴지지만 디저트로 즐기기엔 충분히 어울리는 정도였고요. 조각으로 잘라서 여럿이 나눠 먹거나 브런치 테이블에 가볍게 올려도 잘 어울릴 만한 구성이었습니다. 바나나 향을 좋아하신다면 만족도 높은 디저트, 커피 옆자리로 바나나 피칸 케이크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나나 피칸 케이크였습니다. 이번 제품은 코스트코 델리 코너의 토마토 야채 스프입니다. 날이 더워질수록 무거운 음식보단 속 편한 한 끼가 당기는데요. 이 스프는 그런 날에 꺼내먹기 좋은 건강식 구성이었습니다. 총 중량은 1.7kg, 가격은 20,430원, 100g당 약 1,199원으로 델리 제품 중에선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네요. 소비기한은 짧은 편이라 구입 후 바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를 보면 마녀스프라는 이름이 눈에 띄네요. 토마토 베이스에 양파, 양배추, 샐러리 같은 전형적인 마녀스프 재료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감자와 브로콜리가 추가돼서 식감과 포만감이 좀 더 잘 살아있는 구성으로 보이네요. 열자마자 토마토 향이 확 먼저 올라오고 국물은 일반 스프보다는 묽은 편입니다. 건더기는 양파, 양배추, 샐러리, 브로콜리, 감자, 당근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대부분 비슷한 크기로 고르게 썰려 있어서 한 입에 여러 채소 맛을 함께 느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끓이기만 하면 되니 조리도 간편했습니다. 맛은 토마토의 새콤한 산미가 먼저 입안에 퍼지고 이후에 채소에서 우러난 은은한 단맛이 뒤를 받칩니다. 짠맛이나 기름짐 없이 속 편하게 넘어가는 전형적인 채소 스프 스타일이에요. 감자는 든든함을 더해주고 브로콜리는 식감이 살아있어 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기본형에서 부족한 단백질을 넣어봤습니다. 사태고기를 추가해 끓였더니 국물이 진해지며 풍미가 더해졌습니다. 본래 토마토의 산뜻한 느낌은 줄었지만 한 끼 식사로는 확실히 더 든든해졌네요. 기본 스프는 다이어트식, 고기 추가는 든든한 식사. 이렇게 성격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가보시죠. 바게트빵과 스파게티면도 함께 곁들여봤습니다. 먼저 바게트빵과는 잘 어울렸습니다. 국물이 빵 속에 스며들어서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대비가 좋았고요. 빵의 고소함과 토마토의 감칠맛이 잘 어울렸습니다. 반면 스파게티면은 국물이 너무 묽어 면에 잘 안 붙어서 맛도 식감도 좀 밋밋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농도라면 차라리 소면이 나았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 조합은 비추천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이 제품은 마녀 수프 스타일을 기반으로 한 가벼운 채소 스프입니다. 편안한 끼가 필요한 때는 그대로, 든든하게 즐기고 싶을 땐 고기나 빵을 더해 활용도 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속 편한 한 끼에서 든든한 식사까지 취향 따라 변신 가능한 채소 스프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야채 스프였습니다. 잘 보셨나요? 네 가지 제품 빠르고 알차게 알아봤습니다. 궁금했던 제품이 있었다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안겨드릴 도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